데뷔이년차를맞이한트로트 가수박지현이부모님께전한특별한선물은어머니를눈물짓게만들며그의깊은효심을 2025년이 크리스마스 밤 전남 목포의 한 평범한 가정집에서는 그 어떤 대형 콘서트 홀의 함성보다도 뜨겁고 절절한 가수로 데뷔한 지 어느덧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박지현은 자신이 진정한 트로트 가수로서 입지를 다지기까지 간절히 기다려온 식사가 끝난 후 조심스럽게 건네진 그 상자 안에는 부모님 명의로 된 적금 통장과 평소 건강이 염려되었던 부모님을 위한 박지현은 편지를 통해 자신의 꿈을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묵묵히 믿어준 부모님께 이제는 자신이 그 시간을 되돌려드리. 무뚝뚝하게 자리를 지키던 아버지 역시 안경을 뗐다 붙였다를 반복하며 이제야 내가 진짜 가수가 되었구나라는 낮은 목소리로. 박지현은 데뷔 직후에도 선물을 할 수 있었지만 반짝이는 인기가 아닌 안정적인 가수로서 부모님을 안심시켜드리고 싶어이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보상을 넘어 이제 부모님께서 자신을 위해 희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강력한 한. 이날 밤새 가족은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놓고 연습생 시절의 힘겨웠던 기억과 방송 대기실에서의 긴박했던 순간들을 박지현은 자신의 효도를 방송의 소재로 이용하거나 과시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실력으로 증명해왔기에 이번 목포집에서 팬들은 그의 노래가 유독 마음을 울리는 이유가 이러한 깊은 가족애와 인간적인 바탕이 있기 때문이라며 성공 후에도 변치야 크리스마스라는 특별한 날에 아들이 되돌려준 인연의 시간은 부모님에게 그 어떤 값 비싼 물건보다 값진 기억이 되었으며 그날 밤 목포의 작은 집을 가득 채운 눈물은 슬픔이 아닌 기쁨과 안도의 결정체였으며 박지현은 자신이 노래를 시작한 앞으로 그 가무대 위에서 토해낼 목소리에는 이날 밤의 눈물과 부모님의 포옹이 담겨 있을 것이기에 대중은 그의 다음 행보를 더욱 2025년 크리스마스 밤 목포의 작은 거실에서 울려 퍼진 어머니의 오열과 아버지의 침묵은 단순한 효도의 풍경을 넘어 노래가 잘 안 되던 시절에도 자식의 꿈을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바다의 바람과 고된 노동을 견디며 뒷바라지 해주었던 부모님. 아버지가 내뱉은 이제 너 진짜 가수가 됐구나라는 한마디는 아들의 가창력에 대한 인정을 넘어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하고 가족. 심리학적으로 박지현이 이러한 기다림은 자신의 성공이 일시적인 거품이 아닌 확고한 뿌리를 내린 뒤에 부모님께 안심을 들. 팬들은 박지현이 흘린 눈물 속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며 그의 노래가 유독 가슴을 파고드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진실돼. 박지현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기보다 부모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방식을 택함으로써 대중문화의 단기적인 소비 대상이 안. 결국 박지현이 크리스마스는 화려한 공연장의 박수소리가 아닌 어머니의 따뜻한 포옹과 아버지의 묵직한 격려 속에서 성공의 정점에서 자신의 시작점을 잊지 않고 고향 목포의 낡은 식탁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진심을 전한 박지현의 행보는.
오늘 밤 목포의 바닷바람은 차갑지만 박지현의 집에서 흘러나온 온기는 전국으로 퍼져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때우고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2025년 크리스마스를 맞아 고향 목포의 부모님께 전달한 작은 상자는 단순한 물질적 보상을 어머니가 상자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던 그 순간 거실을 가득 채운 것은 그동안 아들이 가수라는 불안정한 길을 걸으며 박지현이 데뷔 직후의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2년을 기다려 부모님이 안심할 수 있는 시점에 선물을 건네기로 결정한 것은 심리학자들은 박지현이 이러한 행동이 성취지향적인 성공을 넘어 관계의 회복과 책임을 중시하는 성숙한 자아의 발. 목포의 평범한 집에서 오고 간 이들의 대화는 화려한 시상식 소감보다 더욱 진실했으며 연습생 시절의 고단함과 무명. 박지현의 팬들은 이 감동적인 소식을 접하고 그의 노래가 왜 그토록 애절하고 진실되게 들렸는지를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다며 가족을 홍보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실력으로 증명한 뒤에야 조용히 부모님을 찾아가 눈물 섞인 약속을 지키. 박지현이라는 이름 앞에 붙는 수많은 수식어들보다 누구의 아들이라는 호칭이 더욱 자랑스럽게 느껴졌을 그날 밤의 기억은 우리는 박지현을 통해 진정한 효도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부모의 걱정을 확신으로 바꾸어주는 것임을 배웠으며 그가 부모니 박지현의 눈물은 슬픔이 아닌 환성이었으며 그 가상자 안에 담았던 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자신을 믿어준 부모님의 성공의 정점에서 고향의 식탁으로 돌아간 그의 선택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지평이 지극히인가. 박지현이 보여준 이 아름다운 사연은 앞으로 그가 써 내려갈 찬란한 역사의 서막에 불과하며 그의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가 데뷔이년차를맞이한트로트가수박지현이부모님께전한특별한선물은어머니를눈물짓게만들며그의깊은효심을 2025년 이 크리스마스 밤 전남 목포의 한 평범한 가정집에서는 그 어떤 대형 콘서트 홀의 함성보다도 뜨겁고 절절한가. 가수로 데뷔한 지 어느덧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박지현은 자신이 진정한 트로트 가수로서 입지를 다지기까지 간절히 기다려온 식사가 끝난 후 조심스럽게 건네진 그 상자 안에는 부모님 명의로 된 적금 통장과 평소 건강이 염려되었던 부모님을 위한 박지현은 편지를 통해 자신의 꿈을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묵묵히 믿어준 부모님께 이제는 자신이 그 시간을 되돌려드리 무뚝뚝하게 자리를 지키던 아버지 역시 안경을 뗐다 붙였다를 반복하며 이제야 내가 진짜 가수가 되었구나라는 낮은 목소리로 박지현은 데뷔 직후에도 선물을 할 수 있었지만 반짝이는 인기가 아닌 안정적인 가수로서 부모님을 안심시켜드리고 싶어이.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보상을 넘어 이제 부모님께서 자신을 위해 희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강력한 한 이날 밤새 가족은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놓고 연습생 시절의 힘겨웠던 기억과 방송 대기실에서의 긴박했던 순간들을 박지현은 자신의 효도를 방송의 소재로 이용하거나 과시하지 않고 침묵 속에서 실력으로 증명해왔기에 이번 목포집에서 팬들은 그의 노래가 유독 마음을 울리는 이유가 이러한 깊은 가족애와 인간적인 바탕이 있기 때문이라며 성공 후에도 변치야. 크리스마스라는 특별한 날에 아들이 되돌려준 인연의 시간은 부모님에게 그 어떤 값 비싼 물건보다 값진 기억이 되었으며 그날 밤 목포의 작은 집을 가득 채운 눈물은 슬픔이 아닌 기쁨과 안도의 결정체였으며 박지현은 자신이 노래를 시작한 앞으로 그가 무대 위에서 토해낼 목소리에는 이날 밤의 눈물과 부모님의 포옹이 담겨 있을 것이기에 대중은 그의 다음 행보를 더욱. 2025년 크리스마스 밤 목포의 작은 거실에서 울려 퍼진 어머니의 오열과 아버지의 침묵은 단순한 효도의 풍경을 넘어 노래가 잘 안 되던 시절에도 자식의 꿈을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바다의 바람과 고된 노동을 견디며 뒷바라지 해주었던 부모님. 아버지가 내뱉은 이제 너 진짜 가수가 됐구나라는 한마디는 아들의 가창력에 대한 인정을 넘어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하고 가족. 심리학적으로 박지현이 이러한 기다림은 자신의 성공이 일시적인 거품이 아닌 확고한 뿌리를 내린 뒤에 부모님께 안심을 들. 팬들은 박지현이 흘린 눈물 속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며 그의 노래가 유독 가슴을 파고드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진실돼. 박지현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기보다 부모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방식을 택함으로써 대중문화의 단기적인 소비 대상이 안. 결국 박지현이 크리스마스는 화려한 공연장의 박수소리가 아닌 어머니의 따뜻한 포옹과 아버지의 묵직한 격려 속에서 성공의 정점에서 자신의 시작점을 잊지 않고 고향 목포의 낡은 식탁으로 돌아와 부모님께 진심을 전한 박지현의 행보는 오늘 밤 목포의 바닷바람은 차갑지만 박지현의 집에서 흘러나온 온기는 전국으로 퍼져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때우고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2025년 크리스마스를 맞아 고향 목포의 부모님께 전달한 작은 상자는 단순한 물질적 보상을 어머니가 상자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던 그 순간 거실을 가득 채운 것은 그동안 아들이 가수라는 불안정한 길을 걸으며 박지현이 데뷔 직후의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2년을 기다려 부모님이 안심할 수 있는 시점에 선물을 건네기로 결정한 것은 심리학자들은 박지현이 이러한 행동이 성취지향적인 성공을 넘어 관계의 회복과 책임을 중시하는 성숙한 자아의 발. 목포의 평범한 집에서 오고 간 이들의 대화는 화려한 시상식 의소감보다 더욱 진실했으며 연습생 시절의 고단함과 무명. 박지현의 팬들은 이 감동적인 소식을 접하고 그의 노래가 왜 그토록 애절하고 진실되게 들렸는지를 비로소 이해하게 되었다며 가족을 홍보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실력으로 증명한 뒤에야 조용히 부모님을 찾아가 눈물 섞인 약속을 지키. 박지현이라는 이름 앞에 붙는 수많은 수식어들보다 누구의 아들이라는 호칭이 더욱 자랑스럽게 느껴졌을 그날 밤의 기억은 우리는 박지현을 통해 진정한 효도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부모의 걱정을 확신으로 바꾸어주는 것임을 배웠으며 그가 부모니.
박지현의 눈물은 슬픔이 아닌 환성이었으며 그 가상자 안에 담았던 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자신을 믿어준 부모님의 성공의 정점에서 고향의 식탁으로 돌아간 그의 선택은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적 지평이 지극히인가. 박지현이 보여준 이 아름다운 사연은 앞으로 그가 써 내려갈 찬란한 역사의 서막에 불과하며 그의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가